은혜로운 찬양으로 섬겨주신 찬양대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올 한 해 우리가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라는 그런 주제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교회가 함께 서하기를 원하면서 오늘 첫 번째 신년 감사주일의 말씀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느 주일 아침에 어머니가 아들 방문을 똑똑 두드리며 말을 합니다. 얘야, 일어나거라. 교회 갈 시간이다. 하지만 안에서 아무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어머니가 다시 노크합니다. 일어나라고 하지만 또 아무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어머니가 방문을 열고 들어가서 이불을 얼굴까지 덮고 자고 있는 아들을 방의 아들 귀에 대고 외칩니다. 교회 늦겠다. 그랬더니 아들이 피곤한 얼굴을 들고 어머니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머니, 제가 교회 가고 싶지 않은 이유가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교인들이 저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요, 저도 교인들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니가 대답을 합니다. 그래도 가야 하는 이유가 두 가지 있다. 첫째는 올해 내 나이가 50이다. 둘째, 너는 그 교회 담임 목사다. 딱 제 이야기더라고요. 제가 올해 50입니다. 그리고 교회 담임 목사. 현대인들 삶 속에서 우리가 지쳤다고 힘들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열심히 일을 했지만은 일이 잘 풀리지 않습니다. 일터에는 여러 가지 재정적인 힘듦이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또 건강의 문제 때문에 어려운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력감에 탈진감에 빠지는 것이 현대인들의 대표적인 증세라고 합니다. 영적인 탈진 어떤 면에서 우리가 겪기도 합니다. 이럴 어려움 속에서 빠져 있을 때는 우리는 아무 힘이 없어 보이고 아무 소망이 없어 보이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질 때, 오늘 그 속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뭘 말씀하시느냐, 오늘 이사야서의 말씀을 통하여 같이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을 우리가 한번 잘 보면은 이스라엘은 여러 가지 고비들을 맞았지만 대표적인 고비가 바로 바벨론에 의해서 70년 동안 포로 생활하는 것이 대표적인 고비 중에 하나였습니다. 포로 생활로 바벨론에 끌려가서 이제 고향을 따라서 떠나간 사람들, 언젠가 고향으로 돌아가겠지라는 꿈을 품고 1년, 2년 살아가지만 여러분, 그 희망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또 거기서 태어난 아이들이 그 바벨론의 문화에 동화되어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잊어버리기 시작합니다.
그중에 뜻있는 사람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키려고 하면서 하나님 계속해서 예배를 드리고 회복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그렇지만은 그들이 자유함을 얻어서 고국으로 돌아가는 길은 점점점 어둡기 시작하고 힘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런 가운데에 침체에 빠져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드디어 이루어져서 이제 70년 만에 고국 예루살렘 이스라엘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돌아가서가 더 문제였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바랐던, 그렇게 원했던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 예루살렘은 오히려 바벨론보다 경제가 너무나 낙후되어서 가난했고 배고프고 어려웠던 그러한 삶을 살게 됐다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에 낭망되고 좌절된 그들, 오늘 그들을 향하여서 이사야 선지자가 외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여러분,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여러분, 이 말은 오늘 우리에게, 어쩌면 청년들에게 아주 대표적인 그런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너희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너희들이 살아가면서 너가 있는 현장에서 일어나서 이 세상의 빛이 되라는 그런 메시지를 우리가 이야기할 때가 많습니다. 물론 그것도 필요한 메시지지만은 더 깊은 메시지가 여기에 숨어 있는 겁니다. 우리 청년들 또 우리 학생들 보면은요, 여기 유학 오고 공부하는 학생들 중에서 보면은 참 무기력한 학생들이 꽤 많습니다. 그 중에 한 학생이 이런 경험을 이야기해요. 자기가 유학 가서 거의 1년 동안 무기력하게 살았다는 거예요. 해야 할 일이 산더미 같이 있는데 그냥 누워가지고 공부는 안 하고 그냥 어떻게 뒹굴뒹굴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말만 되면 그냥 15시간 자고 그냥 매일매일 공부를 하지 않고 그냥 살아갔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 청년이 우연히 다른 홈스테이로 옮기게 됩니다. 근데 그 홈스테이는 아주 엄격한 홈스테이였어요. 10시만 딱 되면은 모든 전자기기 사용이 금지입니다. 그래서 와이파이 그냥 아예 끊어버려요. 12시가 되면은 집에 전기 차단기를 내려버립니다. 좋죠. 그랬더만, 그리고 밥 먹는 시간도 딱 정해서 그 시간에 안 먹으면은 굶어야 됩니다. 자더라도 그 시간에 깨웁니다. 이상하게 이렇게 엄격하게 하는 그 집에서 있는데 한 달 정도 지났는데 이 아이가 그렇게 무기력하고 힘이 없었던 아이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깨달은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규칙적으로 자고 규칙적으로 식사하고 규칙적으로 내가 맡겨진 일을 해나갈 때에 어떻게 사람이 힘을 되찾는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살다 보면 나도 모르게 너무 무기력해질 때가 있습니다. 오늘 그 가운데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규칙적으로 기본을 다시 한번 찾아내는 거예요. 오늘 우리 기본이 뭔가 오늘 한번 같이 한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 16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 안 모든 사람에게 비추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오늘 여기서 성경에서 우리를 보고 뭐라고 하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빛을 반사하는 거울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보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빛으로 살기 위해서 한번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도 많은 전등들이 있습니다. 자, 이 빛이 밝게 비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전등의 겉에 붙어있는 그런 먼지들이 많으면 빛이 흐려질 것입니다. 전구를 가리는 것들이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빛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 아니면 안에 있는 그 전구가 어떻게 해요? 전구가 점점점 수명이 다 돼서 약해지면 빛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새 전구, 새롭게 계속해서 전기를 받는 그 전구는 빛으로 이 세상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게 됩니다. 동일한 원리가 우리의 영적인 그런 삶에도 적용됩니다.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과 뭐라고 하셨냐? 너는 세상의 빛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빛이 밝게 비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돌아보면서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빛으로 살아갑니다. 여러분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세상 사람들, 여러분 교회 다닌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아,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으로 간주하면서 그 사람에 대한 기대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 이웃이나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 동료들이 여러분이 얼마나 믿음 생활 잘하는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그분이 살아가는 삶이 어떠했는지 나중에 보면 드러나요. 어떤 분은요, 누가 와가지고 그 직장에 왔는데 뭐뭐 과장님, 뭐 과장님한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뭐뭐 집사님 그래요. 누구누구 집사님 그랬더만은 다른 사람이 그러면 야, 저 사람이 집사였어?
집사였는데 그분의 삶이 교회 다닌 사람 삶의 모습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반대로 집사여서 야, 저 사람 대단한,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이 틀리네, 예수 믿는 사람답게 그 살아갔네 라고 인정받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은 바로 내가 평소에 주님과 어떤 삶을, 어떤 동행을 하냐에 따라서 그 삶이 삶의 현장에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서 뭐라고 그럽니까? 산 위에 세워진 빛이라고 그럽니다. 어디 세워졌다고요? 산 위에요. 등경 위에, 즉 보이게 세워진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는 이 세상에서 보여지기 위해 세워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보여지느냐가 참 중요해요. 여러분과 제가 세상에 볼 때에 참으로 이기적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 자신을 드러내며 살아가고 다른 사람을 쉽게 비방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나는 세상의 빛, 특별히 산 위에 세워진 빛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여러분은 진실하고 의롭고 베풀기를 좋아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그러한 빛인지 오늘 우리가 말씀 안에서 다시 한번 돌아보며 올 2016년 진정으로 산 위에 세워진 빛다운 빛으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말씀을 보기 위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을 잘 들여다봐야 되는 것은 바로 마태복음 6장 22절 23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눈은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여러분, 눈 좋습니까? 네. 눈이 좋다. 여러분 옆에 있는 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옆에 있는 분이 눈이 좋습니까? 한번 잘 보세요. 눈이 좋다. 눈이 좋아 보입니까? 눈이 좋아 보인다. 눈이 좋다는 말은요, 시력이 좋다는 말도 있지만은 그 사람의 눈빛이 어떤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옆에 있는 분을 봤는데 그 사람 눈이 흐리멍텅 하는 분, 아니면 그 사람 눈이 반짝반짝해요. 옛날부터 그러죠. 눈은 그 사람의 마음의 거울이라고 그러죠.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눈을 통해서 드러나는 거예요. 이 마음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눈이 몸의 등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눈이 우리의 이 눈을 통하여, 즉 우리의 삶을 통하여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마태복음 6장 22절 그 앞에 보면 마태복음 5장 보면요, 19절에 이렇게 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네 보물 있는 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뭘 이야기하느냐? 눈을 이야기하는 앞에서 뭐냐? 보물을 이야기합니다. 그 보물 가운데 바로 재물에 대한 걸 이야기합니다. 물질로 대표되는 여러분이 보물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이 땅에 쌓아놓지 말고 하늘나라를 위해 쌓아놓으라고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질이 필요한 것을 너무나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데 오늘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느냐, 우리의 인생이 무엇을 쌓아가는 인생이냐는 겁니다. 물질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위하여 쌓아가는 인생, 어떤 면에서 내가 가진 지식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위해 섬기는 인생, 여러분 그런 인생, 보물을 쌓는 인생입니다. 움켜쥐고 나만을 위해 살아가겠다는 그 인생은 어떤 면에서 여러분 어느 날 도적같이 빼앗기는 인생이 된다는 겁니다. 마가복음 2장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에게 한번 생각을 해보기 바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각 사람에게 섬기기를 원하시는데 여러분 각 사람에게 재능이 있어요. 재능이 다 있습니다. 오늘 찬양인데 얼마나 아름다운 재능으로 찬양했습니까? 여러분 찬양대 참 감사하죠? 별로 아닌 것 같아요. 다음 주부터 태업을 한번 찬양대가 안 쓰면 어떨까요? 아니면은 진짜 노래가 은사가 없는 분이 나와서 찬양을 한번 해봐요. 여러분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진 재능이 있어요. 어떤 분은 보면 아주 그냥 이렇게 행정의 은사가 있어요. 보면 맡겨놓으면 잘 정리를 너무너무 기가 막히게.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을, 우리에게 주어진 재능을 잘 사용하라고 해요. 하나님 나라의 보물을 쌓기 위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빛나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 빛이 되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각 사람이 주신 재능을 사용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용하지 않으면 재능도 무뎌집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 재능에 대해서 어떤 분들은 아주 다감한 분들이, 성정이 아주 다정한 분들이 있어요. 그 사람은요, 뭘 시켜야 되냐면 새가족반 맡겨야 돼요. 어머, 어떻게 사람들이 이렇게 부드럽게 잘해주신 분들. 어떤 분들은 아주 말주변이 좋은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그냥 어떻게 말을 잘하는지 그냥 그 사람만 있으면 재밌어요. 그냥. 그런 사람 친교부장 시켜야 돼. 또 어떤 사람은 보면은 아주 그냥 리더십이 있어. 그래가지고 그냥 그 사람이 하면 그냥 사람들이 쫙쫙쫙 따라가요. 그냥 리더십이 있는 사람. 그런 사람 뭐 시켜야 돼요? 회장 시켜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각자의 재능대로 섬겨 나가는데 그 재능대로 섬길 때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거기에다가 더 은혜를 더하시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2장에 그 중풍병자 이야기가 나오죠. 중풍병자가 아무 소망이 없이 죽게 됐을 때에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듣지만 중풍병자이기 때문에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근데 그 친구들이 어떻게 해요? 그를 태우고 갑니다. 그를 메고 와서 이제 예수님이 계신 곳에 가려고 그러는데 사람들이 워낙 많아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합니까? 친구들이 그 중풍병자를 메고 옥상으로 올라가서 예수님께 그 옥상을 뚫고 다락을 허물고 거기 예수님께 이 중풍병자를 내려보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죠. 주님이 어떻게 해요? 그 중풍병자, 그 친구들의 그 사랑을 보시고 중풍병자를 치유하시는 사건이 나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가장 중요한 그 재능의 밑바탕에는 바로 사랑이 있어야 한다. 우리 이웃을 위해서, 여러분의 귀한 이웃들을 위해서, 우리 교우들을 위한 사랑들이 있을 때에 그 재능이 꼽혀서 하나님께 주신 교회가 살아있게 되고 빛을 발하고 귀한 역사를 이룰 것을 믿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요, 빛을 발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살면서 한 경험들을 사용해야 됩니다. 여러분, 경험이 참 중요합니다. 여기 청년들 직장을 잡기 어려운 첫 번째 이유가 보니까요, 경험이 없어서요. 여기 캐나다도 마찬가지더라고요. 뭘 처음 시작하려고 그러면은 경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 volunteer하고 co-op하는 이유가 뭡니까? 경험을 위해서. 경험이 참 중요해요. 예수님도 여러분 경험하세요. 참 저는 성경을 보면서 이런 아이러니를 느낍니다. 예수님의 직업이 뭐였죠? 목수였죠. 그죠? 목수였습니다. 자, 여러분, 십자가는 뭐로 만듭니까? 십자가는 나무로 만들죠. 성경에 안 나옵니다만 예수님이 나무를 계속해서 그걸 가지고 하는 업을 했기 때문에 혹시 십자가도 만드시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안 만들었더라도 그는 나무를 깎으면서 어떻게 했을까요? 십자가를 준비하면서 했을 거예요. 다른 사람 집에 목수로 가서 뭔가를 만들어주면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 인생 속에서 경험이 있습니다. 그 경험이 좋은 성공의 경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실패의 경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어떻게 해요? 그 경험이 다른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빛이 되는 경험이란 겁니다.
여기 이민 오셔서 이민의 경험이 좀 많은 분들, 그 처음 온 사람들 도와줄 수가 있어요. 건강에 문제가 생겨서 너무 어려웠던 사람은 다른 사람 건강 문제 때문에 힘들어할 때 어떻게 해요? 가이드라인을 제공할 수 있어요. 함께 아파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경험이 참 중요합니다. 올 한 해 살아가면서 주님과 동행할 때에 하나님을 받는 그 인생의 놀라운 경험들이 우리의 삶 속에 싹터서 그 경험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나눠줄 수 있는 인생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얘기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하는데요, 규칙적으로 들어야 합니다. 참 중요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참 규칙적으로 들어야 합니다. 자, 어떻게 들어야 할까? 예수님 인생을 살아가시면서 아주 바쁘게 사셨습니다. 아주 아주 참 바쁘게 사셨어요. 바쁘게 사셨는데 예수님의 한 가지 꼭 거르지 않았던 거 있습니다. 뭐죠? 예, 예수님이 항상 한적한 곳을 찾아서 기도하셨습니다. 밥 먹을 수도 없을 정도로 바빴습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말씀을 듣고 그 아픈 사람들이 치유를 받고 회복되며 나갔는데 얼마나 바빴는지 예수님이 식사할 수 없는 정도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안 걸렀던 것은 항상 어떻게 해요? 조용히 하나님과 만난 시간을 계속해서 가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올 한 해 진정으로 일어나서 빛을 발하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들을 가져야 합니다. 규칙적으로. 그리고 어떻게 해요? 수요일날, 토요일날, 여러분 가능하신 분들은요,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시고 예배 참석하셔야 돼요. 우리 신앙의 성장이 규칙적으로 매일매일 하는 그 작은 것에 달려있는 겁니다. 큰 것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작은 것을 어떻게 하냐 달려있다고 얘기해요. 여러분, 그래서 올 한 해 우리가 일어나서 빛을 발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재능을 잘 여러분 살리시기 바라고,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경험들, 여러분 그 경험들을 나눔으로 인하여 한 사람 한 사람 그 사람들에게 힘을 주는 인생 살기를 소망하며, 마지막으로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과 가까이하고 하나님과 동행할 때에 여러분 우리 속에서 주님의 빛이 되셔서 빛을 전하는, 빛이 드러나는 인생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우리 성경 구절 한 구절을 마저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오늘 뭐라고 그럽니까? 우리가 전에는 어둠이었다. 전에는 어둠이었다. 그러나 지금은 빛의 자녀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어둠, 오늘날 얼마나 많은 어둠이 이 세상에 있습니까? 두려워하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영적으로 얼마나 어두운 것들이 많습니까? 음란한 사회, 그리고 욕심 많은 사회, 이기적인 사회, 이 어둠의 사회 속에서 오늘 진정 여러분과 저를 빛의 자녀로 부르셨다고 해요. 오늘 여러분과 제가 진정으로 이 빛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주신 귀한 사명들을 감당해 나가는 한 해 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